대표님과 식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과장님?
아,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laughs> 아, 관각이라.
아, 가까운 뭘 어때? <laughs> 아빠랑 밥 먹는 기분이지.
사장님.
웃어가줘야 되고 피우나? 이걸 쓰는 거래?
다요.
아, 부담스러워. 야, 나 정말 부담스러워 죽을 것 같아, 여러분.
회사 왔어요? 아, 찍고 있어요. 대표님 근데 무서워가지고.
내려. 자, 형규 씨가 올 연말까지만 댕기겠네.
대표님의 걸음걸이. <laughs> 저희가 질문을 한 7가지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 근데 첫 번째 질문이 이거거든요. 엔카닷컴 전에 어디서 일하셨는지. <laughs> 항간에 듣기로는 굉장한 곳에서 또 이렇게 약간 이거 시사 매거진 <laughs> 원래 이렇게 컨설턴트 출신이시지 않습니까?
맥켄지에 좀 오래 있고, 그다음에 SK지주에 좀.
맥켄지. 곤잘로 맥켄지 알아요?
알죠, 저 경영학과인데요. 네.
맥켄지 스펠링도 알아요?
아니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 한 6년 정도 있었잖아요.
네.
엔카닷컴에. 닷컴이 맥켄지보다 훨씬 좋은 조직이잖아요.
아, 역시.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우리가 그렇게 만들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네.
저는 진짜 뭐 모든 면에서 그런 건 아니지만 진짜 엔카닷컴이 훨씬 더 좋은 조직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 좋은 조직이라고 하셨는데 우리 회사를 이렇게 노리고 계시는 <laughs> 취업 준비생 내지는 이렇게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회사 자랑을 세 가지만 짧게.
네. 네. 네.
<laughs>
대표님 숨 차시는 거 아니에요?
자랑? 첫째, 일단 사업이
사업이
굉장히 매력적인 업태를 가지고 있다. 비 안 오는데? 그러니까 이건 뭐
사업 자체에 대한 매력도가 높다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여러 가지. 두 번째는
성장 가능성도 크지 않습니까?
네, 성장 가능성도 당연히 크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사람들이, 조직이 젊고 건강하다.
저기 건강하지 않고 늙은 사람들. <laughs>
저도 직장을 뭐 대여섯 군데 이상 다녀봤지만
네.
제 동생이나 후배가 있으면 주저하지 않고 와서 경험해보라고 하고 싶어요.
근데 왜 아직 아무도 안 오시는 겁니까?
제 동생이 없어서.
<laughs> 마지막 세 번째 장점 그러면.
세 번째 장점은 되게 자유롭고 자율이 존중되니까 대기업에 가면 정해진 일을 할 확률이 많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서는 좀 각자 알아서 네.
자유롭다. 저희 지금 이렇게 대표님하고 자유롭게 식사하러 가고 또 <laughs> 제가 조금 더 지원 사격을 하면 저희 회사가 약간 지리적으로도 되게 좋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지리적 이점도 있고요. 주차도 편하고요. 비싸지만 편하고요.
14,000원.
<laughs> 네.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가 있잖아요.
아, 끝났죠?
<laughs> 억지, 억지.
제가 아, 예.
일로 이거 찍고 있. 우리 그냥 스시 정식 코스 이거를 5개를 할까요?
아, 좋습니다.
와, 세상에 최고.
지금 여러분 인당 29,000원짜리 식사를 사주고 계십니다. 이게 바로 사장이다. 지금 약간 얼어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원래 대표님이 여기 계시니까 지금 일부러 대각선으로 앉으셨는데 <laughs> 임원 울렁증이 있는 그입니다, 여러분.
새로
성현 씨 이제 몇 살이죠?
저가 이제 38살입니다.
아니 애기.
야, 애기 5살이에요.
애가 36이라 해서 깜짝 놀랐어.
애기 5살입니다. 저를 빼닮은 DNA가.
그 애가 예전에 그 저기 안고서 오라 가실 때 안에 붙어있던 그 친구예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아, 뭐 그런 일이 있어요?
근데 제가 언제 보여드렸죠? <laughs> 기억이 잘 안
제가 보내드린 것 같습니다.
머리띠 메고 이렇게 막.
네, 맞아요. 게임 되게 좋아할 때 엄청 혼났죠, 우리 와이프한테.
아,
3살 버릇 80까지 간다.
벌써 우리 질문 2개나 소화한 거 아세요, 여러분? <laughs> 걸어오는 동안.
사악한 질문 몇 개 있었는데.
네, 지금 이제 슬슬 나머지 5개는 좀 사악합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 제가 얼 때도 있습니다.
되게
<laughs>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차를 좋아하니 엔카의 문을 두드리게 됐고 또 관심을 갖게 됐고 했었는데 대표님도 역시 차를 많이 좋아하시니까 엔카에서 근무 중이신 거 맞죠?
뭐 꼭 그렇지는 않아요. 저희 회사는 원래 차에 정말 반 미친 사람들이 많잖아요.
많죠. 많습니다. 저희 회사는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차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닌데 그렇다고 아주 태무심한 사람도 아닌데 저희 회사 와서는 명함을 내밀지를 못하겠더라고요. 형우 씨는 차 잘 아세요?
저도 사실 자격이 없죠. 편집할 자격이.
아우, 1년 만에, 왜요?
<laughs> 차를 너무 잘 몰라가지고.
아니에요.
근데 최근에 좀 많이 얘기를 해줘갖고 저도 친구들한테 뭔가 조언을 해줄 수 있을 정도로는 수준이 되더라고요. 물론 긴장돼.
빌러정에게 물어봐줘. 아니 근데 차에 지금 관심이 없다고 하셨는데 상대적으로 관심이 적은 편이다 하셨잖아요. 근데 한 2년 전인가 3년 전에 원래는 이제 그 회사에서 지급해준 준대형 세단을 타시다가 하이브리드 카가 타고 싶다고.
오.
이제 본인이 IT와 자동차 회사의 CEO시고 또 친환경적인 남산을 이렇게 통과하시는데 약간 CO2 배출을 줄이고 싶다고 하시면서 하이브리드 카를 사고 싶다고 하셔서 이제 No Japan에 어울리지 않는 <laughs>
오케이 재팬.
네, 당시에 이제 시티 모델을 타셨죠.
렉셔리, 렉셔리.
지금은 이제 바꾸셨지만 그래서 나름대로 그래도 차에 비교적 관심은 있으신 편인데 우리 회사 안에서 <laughs> 보자면 조금 이렇게 내려갈 수 있다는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에 차에 관심이 <clears throat> 일반인들이 뭐 차 디자인, 뭐 모델, 그 겉으로 드러나는 기능상의 몇 가지 옵션 이런 것들은 남자라면 다 어느 정도 관심이 있잖아요. 이제 본네트를 열고 관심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러면 이제 관심의 차원이 달라지는데 뭐 저는 아직 그까지는 뭐 상현 씨나 뭐 곤잘로 씨나 석현 씨나 뭐 형우 씨는 아직도 내 과에 비슷해. <laughs>
본네트 열지도 못해요. <laughs> 뜨거워 손 안 넣어요.
뭐
좋아하시는 차가 있으세요? 뭐 난 이 차가 좀 마음에 들더라 내지는 나는 차를 볼 때 이런 게 좀 중요하게 본다.
저는 승차감.
아, 승차가 이렇게 쾌적성.
<laughs> 예. 저는 막 이렇게, 예, 저는 막 이렇게 순발력, 뭐 가속성, 뭐 저기 높은 속도 출력 이런 거에는 그닥 그렇게 민감하지가 않고 정숙하고 이렇게
네.
부드러움.
딱 사장님 스타일.
부드럽고
<laughs>
평생 서울에서만 타는데 뭐 서울 시내 주행만 하는데
맞아요.
뭔가 자꾸 질문을 좀 HR 관점에서 자꾸 드리게 되는데 회사라는 게 직급이 높아지거나 내지는 직책이 생길수록 좀 외로워진다, 외로워질 수밖에 없다 하는데 우리 회사 안에서는 지금 꼭지점 우두머리에 <laughs> 계시잖아요.
예.
외롭지 않으세요?
그런 게 전혀 없으면 거짓말인데 진짜 사람이 내성도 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 그러려니 하고 지내는 것.
원래 이 질문을 드리려고 여쭤본 건데 사원이고 싶을 때, 아 차라리 나도 사원이고 싶다 이럴 때가 언제가 있으신지.
아유, 굉장히 많죠.
<laughs> 이거 솔직하다.
너무 많지, 사실 너무 많지.
<laughs> 예.
아주 많죠.
언젠가요?
약간 이해관계가 사람들 사이에 많이 부딪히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예를 들면 뭐 개발은 이만큼 두 달 내에 못한다. 근데 사업은 두 달 내에 해야 된다. 그만 하려면 사람이 필요하다. 이만큼 신규 채용이 있어야 된다. 근데 신규 채용하려면 돈이 없다. 버짓이 없다. 뭐 이해관계가 부딪히는 게 많으니까 그때 아, 근데 나도 한쪽만 주장할 수 있으면 좋겠다. <laughs> 뭐 이런 누구 한쪽 편만 들거나 그렇게 판단하기 어려우니까 그런 게 있고 또 한 번 이제 젊은 분들이나 이렇게 회식 같은 거 하러 가실 때
좀 끼워드려요, 대리님. <laughs> 여러분 마음이 아파서 식사를 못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만 먹겠습니다.
너무
나도 이정현이고 싶다.
음.
뭐.
그 얼마 전에 형규 과장님한테 들은 얘긴데 대표님이 형규 과장 처음 입사했을 때 뭐 하고 싶니 너?
음. 음.
그랬더니 형규 과장이 저 병맛을 하고 싶습니다 했더니 <laughs>
정말?
대표님께서 병맛이 뭐니? <laughs> 이제는 병맛의 정의를 아시죠?
아니 몰라. 뭐지?
이제 뭔가 그 구태의연하고 딱딱한 그런 정형화된 컨텐츠나 광고에 지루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그런 신선함에 또 빠져들고 재미를 느끼고 해서 요즘 네.
아, 네. 아, 음, 맞아. 맞아, 맞아.
요즘엔 좀 너무 이렇게 만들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제가 그래서 편집을 하고 있는데 다 발행을 해주시고 좀 더 해보라고 얘기해가지고 좀 놀라고 있죠, 약간.
우리는 뭐 사실 간단하게 다른 자동차를 다루는 컨텐츠 크리에이터나 매체들이 엄청 진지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좀 진지하지.
엄청 진지하고 보수적이어서 저희는 뭐 약간 구독자분들이 좀 측은하게 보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네 진짜 고생하는구나.
아, 진짜 그래?
뭐 댓글이 뭐 얘들아 아빠가 이렇게 힘들게 먹고 산다. 왜냐면 이제 저희가 컨텐츠를 가끔 새벽에 발행될 때도 있거든요. 거의 밤샘 가까이 하고 회사에서 월급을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음.
<laughs> 사장님 얘네 보래요 뭐 이런 댓글. 사장님 오셨습니다. 여러분 빨리 댓글 달아주세요. 지금 사장님 모시고 왔으니까.
어디 갔어?
예전에 곤잘로 어디 뭐 차에 들어갔나 뭐 하여튼 그런 거 한번 있지 않았어요?
있고
네.
아,
트렁크에 좀 들어갔어요.
트렁크에.
네, 초창기 때 많이 들어갔어요.
그때 좀 짠하긴 하더라고요.
요즘은 더 합니까 이제?
괜찮아요. <laughs>
<laughs>
입수도 이제 좀 있으면 올라갈 거고요.
입수?
네.
물속에 들어갔어?
바다에. 네.
아, 진짜?
구독자 5만 기념. 네.
10만 대는 원효대교에서 뛰어내리겠습니다. <laughs>
다이빙.
아니 본인이 3만 기념 영상에서 갑자기 공약을 걸더라고요.
음.
5만 되면 저 입수하겠습니다.
입수. 한강에?
한강? 전 5만에 입수, 바닷물. 삼천포 조오련이거든요. <laughs> 저는 그렇게 걸면은 다들 하나씩 걸 줄 알았는데 거기서 끝나버렸어요.
되면 입수하겠습니다.
촬영 종료.
저는 일단 삼천포 가는 길에 조금 돌아갈지언정 충주시를 한번 들렸다가 가는 걸로.
만난 거 만나.
<laughs> 네. 충주시가 이제 공공기관 SNS임에도 불구하고 유튜브 구독자가 어제 기준으로 3.9만 명이더라고요.
어,
아, 그래요?
엄청나죠. 제주도가 지금 1,500명이래요.
1,500명?
시민이?
아니, 구독자요.
아니.
시민이.
시민이 1,500명이면은 삼천포도
죄송합니다, 제가.
네, 켜세요.
8만인데.
야, 바보 아니니?
네. <laughs>
깜짝 놀랐어.
되게 높은 거죠.
근데 엄청난 거죠.
구독을 잘 안 눌러주더라고. 이상하게 개인 채널 말고 이렇게 뭔가 기업 이름 붙어 있으면
기업 채널은
기업이 이름이 붙어 있으면 정말
그냥 한번 일회성으로 보고 말고.
뭐 엄청나게 재밌지 않으면 사실.
반감이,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구독해주신 분들 진짜 너무 감사하고, 네. 저희가 사실 작년 이맘때 유튜브 구독자가 8,000명, 작년 8월에 8,000명이었는데 곤잘로가 몸 팔고
몸 팔고
목소리 팔고.
<laughs> 저 목소리 차 팔고 땀 흘리고, 네.
그러더니 차 팔고 <laughs> 고리 나오고. 아니 좀 재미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맨파워가 좀 생기니까.
올라가는
네. 저희 편집할 때 재밌죠. 약간 SM 엔터테인먼트 사장 된 느낌처럼 <laughs> 이수만처럼 이렇게 막 각자
쌤까지는 아니고.
아, 여기가 사장이야?
야 <laughs> 사장 느낌처럼
아, 나머지 연예인들이고.
기분
연예인 관리.
실장.
나쁜데 이게? 아, 그런 거였어요?
원래 처음에 되게 싫어했거든요. 약간 딜러
행사용 뭐 이런 거야?
저 진짜 싫어했어요, 여러분.
정이라고
네.
아, 딜러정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드라이 정이라고 운전하는 정이라고 했었는데 <laughs> 딜러 정.
네. 그래서 딜러정이라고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나 그거 싫다, 마음에 안 든다 그랬더니 야, 이거 어차피 망해, 망해. <laughs> 이거 그렇게 잘 안 돼요. <laughs> 책을 보통 한 달에 몇 권 정도 읽으시죠?
많이 못 읽어요. 요새는 진짜 뭐 한 달에 한 서너 권도 요새는 힘든데.
아, 많이 못 읽으신다고요?
예.
<laughs> 많이 못 읽으셔서 세네 권 정도 읽으신다고?
아니, 전 정독을 잘 안 하니까 막 이렇게 저는 이렇게 목차를 좀 보다가 목차를 되게 꼼꼼히 보거든요.
<laughs> 네. 아, 목차가 굉장히 중요하죠.
목차를.
그럼 목차 중요하지.
예. 예. 목차에 애정의 한 3화를 썼는데 목차를 꼼꼼히 읽다가 꽂히는 목차가 있으면 이제 거기로 가서 좀 읽다가 아닌 것 같다 하면 그 책을 버리거든요. <laughs> 이 거지 같은 책을.
근데 약간 야근 같은 것도 많이 하시잖아요, 대표님.
네.
야근도 많이 하시고 또 책도 보셔야지, 수영도 하셔야지, <laughs> 출퇴근도 하셔야지, 자녀분들도 또 돌보시죠. 또 자상한 아빠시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러면 하루에 잠 몇 시간 주무세요, 그러면?
진짜 몇 시간? 아, 잠을 좀 적게 자는데, 예, 잠은 진짜 거의 한 보통 5시간 정도 자는 것 같은데,
정말요?
사무실에서 한 번도 안 주무셔 보셨어요?
아니, 그게 전혀 없다고 얘기하기 어려운데, 뭐 낮에는 졸게 내버려 두질 않아요. 미팅 너무 많으니까, 예, 막 계속 들어오니까.
아, 미팅 많아요.
하루에 5시간을 자고 살 수가 있나?
5시간이면 체력이 진짜.
미팅 하시다 보면 졸음을 부르는 상대 있잖아요. 약간 <laughs> 얘기
아, 그러신 적 있으세요? 미팅하다가 나 얘랑 미팅할 때 너무 졸렸어.
너무
아니, 전혀 없다고 얘기하는데. 근데 상현 씨가 좀 까다롭잖아요. 그지 않나? 좀
깐깐하게 굴죠, 제가.
나는 상현 씨 밑에서 일 안 하는 거를 다행스럽게 생각하는 면도 있는데, 같이 위에 사람으로 일하기는 좀 수더분하고 듬성듬성한 사람이 좋거든요.
이거 잘라주세요.
근데 의외로 그런 면이 많이 있어요.
듬성듬성해?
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듬성듬성한 척을 많이 해주죠.
그치.
예, 일부러 좀 그럼 이제 잘로는 또 제가 저 자식 저 부분은 구멍이 있구나 하고 또 다음에 또 써먹으면 제가 버럭.
제가 이렇게 딸립니다 아직.
<laughs>
<laughs>
그래도 과장님한테는 제가 아무래도 영상이다 보니까 영상 워낙에 프로라서 저는 이제야 뭐 1년 같이 했으니 감히 범접할 수가 없죠. 그리고 보기와 달리 저보다 더 예민하거든요. 짜증도 되게 잘 내고요.
짜증은 제가 잘 냅니다.
지금 이렇게 사람은 좋아 보이지만
옛날에 그 몰카밖에 기억이 안 난다. <laughs> 몰카.
모카요? 아, 몰카.
우리 그래도 엔카의 그 약간 큰 변화 있을 때 동영상들, 회사 관련된 동영상들 형규 씨가 다 만들어줘가지고.
매년 이제 만들수록 기대치가 높아지니까 <laughs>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매년 높아지니까 올 연말에도 뭐 하나 뭐 대작을 만들어야 되겠네.
연말에 이제 대표님 소스 이렇게 잘게 놨다가
아, 진짜.
퇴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벌써 그걸 다 준비하신 거예요?
자, 형규 씨가 올 연말까지만 댕기겠네. <laughs>
대표님 제가 발 마사지 잘하는
그래도 하여튼 미디어 팀이 이렇게 꾸려지고 지난 시간 동안 해서 5만 넘어오고 또 영상도 많이 올라오고 그래서 진짜로 고마워요.
마지막으로 이쪽 깔끔한 자리에서 이렇게 구독자, 우리 엔카티비를 봐주시는 구독자분들께 한번, 아니면 서서 저쪽
에이, 괜찮아.
대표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왜 제가 할 때?
우선 어쨌든 저희 그 사이트를 이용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 저희도 더 좋은 사이트 되기 위해서 많은 분들과 같이 꼭 열심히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엔카티비 도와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께도 깊이 감사드리고 그래서 더 좋은 영상이나 자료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대표님,
아, 정말 미쳐가지고.
고맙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야, 이 미디어 팀은 정말 밥을 못 먹겠다, 야.
그걸 노린 거 아닌가요?
연말까지만 다니는 사람이다.
너무 정말 연말이야.
계약직이다, 계약직.
양치.
계약직이다.
이제 뭐 4개월 남았습니다.
곤잘로 지금 얘기하는 거 들었어. 아, 너무 웃겨. 어떡해. 아, 너무 하얘.
코스 걱정 마. 오토야 이거 잘 받아.
갔다 올게요.
가자, 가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게 추워? 존나 추워요. 와.
이거.
와. 아, 찍고 있는 거죠?
배 너무 쪽으로.
네, 알겠습니다.